안녕하십니까. 스물일곱 살 배우를 꿈꾸고 있는 성무현입니다.
스물여덟 살 김국현이라고 하고요. 어, 연극영화과에 재학 중인 사 학년 학생입니다.
저는 스물아홉 살 경성대학교 연극영화부에 재학 중인 김성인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을 웃기고 즐겁게 해주는 일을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삶을 연기하는 배우가 엄청 멋져 보이고 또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돈을 좀 많이 못 벌더라고요. <laughs> 네, 버는 돈에 비해서 나가는 지출이 더 커서 뭐 그런 게 좀 힘들었던 것 같고,
어, 배우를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경험은 아무래도 금전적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잠자는 시간 줄여가면서 알바하고 그러다 보니까 잠도 못 자고, 네, 그런 부분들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부모님이 제일 생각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부모님은 항상 뭐 아무 조건 없이 저한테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게끔 옆에서 도와주고 든든한 조력자처럼 응원해 주시니까 아무래도 가장 힘들 때 생각나는 거는 부모님인 것 같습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아들!
어, 아빠, 아빠.
어, 무현! 어!
<laughs>
아니, 너 배우 한다고 했을 때 아빠가 얼마나 걱정했었는데.
아,
그래, 힘들지 않고?
어, 아빠 열심히 하고 있어.
그래, 아빠도 응원해. 어?
어, 아빠.
항상 사랑하고 힘내더라도 열심히 해.
아빠, <laughs> 고마워.
어, 아들, 밥 먹었어?
<laughs> 여보세요? 엄마! 저 밥 먹었죠?
어, 어. 우리 아들 열심히 했잖아. 이때까지. 그치? 쉬지 않고 했으니까 지금 잘 될 거라고 나는 생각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김성인 좋은 연기자가 영화 감독이 되고 영화 영화자가 되기를 바란다. 연기자가 되기를 바란다. 할머니는 우리 김성인이 화이팅. 모든 일에 화이팅. 알았어?
네, 네, 감사해요, 할머니.
응. 그래, 점심 먹었어?
예, 예, 먹었어요.
응, 그래. 친구들하고 잘 사이좋게 지내고.
네.
그래. 응, 그래, 들어가.
예.